칠판 정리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전 시간은 제일 강이었고요. 이 시간은 제이 강으로 어, 유비쿼터스 공간에서 핵심 기술은 어떤 것인가? 유비쿼터스 내에서 핵심 기술. 아, 칠 번이 아니죠. 유비쿼터스 내, 내에서 어떤 그 핵심 기술 <clears throat> 공간에서라고 할까요? 유비쿼터스 공간에서 핵심 기술. 유비쿼터스 공간 내에서 핵심 기술. 아, 유비쿼터스 공간 내에서 핵심 기술은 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그 상호작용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 상호작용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더욱 편리한 컴퓨터 환경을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호작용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작용 기술, 이 상호작용 기술에는 인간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어, 인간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인간과 컴퓨터를 연결해서 더욱 편리한 컴퓨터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더욱 컴-, 아, 편리한 컴퓨터를 만든다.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이제 센서 기술이죠. 센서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정보를 자율적으로 수집 관리하는 거예요. 센서 기술. 제일 중, 여기 제일 중요하죠. 센서 기술이죠. 그러니까 이 센서 기술은 정보를 자율적으로 수집하는 거예요. 정보를 자율적 수집이에요. 자율적으로 수집하고 또 자율적으로 수집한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관리해야 돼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기술인데, 어, 좀, 어, 유비쿼터스나 이런 그 알에프아이디는 그 네트워크 기술이 좀, 어, 상당히 발전돼 있어야 됩니다. 여러 단말 장치를 서로 연결해서 자유로운 생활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세 번째로요, 네트워크 기술이에요.
이 네트워크 기술은 단말 장치를 서로 연결하는 거예요. 서로 다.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죠. 자명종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여섯 시에 자명종에 의해서 그 센서에서 여섯 시 딱 돼서 자명종을 울리게 합니다. 자명종이 울리면서 커피포트에 물이 끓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을 뜨면 이제 여러분들이 커피를 마시고 아침에 빵을 먹고 예를 들어 학교에 온다든지 할 때 여섯 시에 자명종이 일어나면서 그 자명종과 함께 어떻게 해요? 커피포트에 물이 끓습니다. 물이 끓음과 동시에 다시 토스터기에 빵이 구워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일련의 이러한 것들, <clears throat> 서로의 단말 장치를 서로 연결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상황인식 기술이에요. 이 상황인식 기술은, 어, 사용자와, 사용자와 환경에 관한 정보를 인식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공간을 구성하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것을, 어, 여러분들이 연상하시면 돼요. 눈을 뜨고 일어났을 때 모든 것이 움직여지고 커튼이 열려지면서, 어, 어떤 정-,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공간을 구성해 주는 거죠. 사용자가 원하는 공간을 구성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 그러니까 어, 눈을 뜨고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고 빵을 먹고 커튼을 열고 그 다음에 세면을 하고 이러한 것들을 자동으로 한 구석에서, 어, 공간 구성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보안 기술이 필요하죠. 이 보안 기술은, 어, 어떤 고도의 인증과 보안 기술을 결합시켜서 안전한 서비스를 해야 됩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외부에 의해서 그것이 알게 되고 그 정보를 가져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유비쿼터스나 이, 이런 컴퓨팅에 대해서 제일 그 우리가 배우겠지만 정보 보안에 대한 것이 사실은 큰 문제로 대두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안 기술은 고도의 인증과 보안 기술을 결합해야 됩니다. 고도의 고도의 인증과 보안 기술을 결합해야 되는 거죠. 인증과 보안의 기술. 요것을 해야 비로소 어, 유비쿼터스 컴퓨팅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유비쿼터스 컴퓨팅은 그 모든 자료들이 외부에서 노출될, 어, 노출될 수가 있어요. 어떤 그 디바이스 자체 내에서 인증과 고도의 정보 기술이 방어벽을 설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나갈 것인지를 전부 외부에서 어, 관찰하고 어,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개인적인 정보들이 외부로 유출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보안 기술이 반드시 따라줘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여섯 번째 디바이스 기술이에요. 이 디바이스 기술은 센서를 이용해서 어떤 데이터를 어, 분석해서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가 여기서 이쪽으로 나갔을 때, 이쪽으로 나갔을 때 저쪽에서 센서가 나를 어떻게 해요? 어, 동공을 인식한다든지 눈동자를 인식한다든지 나의 얼굴 형상을 인식할 때 센서를 이용해서 얻은 데이터를 제가 분석을 합니다. 바로 분석해서 우리 주인이 왔, 그러니까 어, 손님이 아닌, 아니, 그러니까 주인이 아닌 손님이 왔을 때는 그러한 그 같은 사용 공간이라도 그것이 움직이지 않을, 않게끔 어, 예를 들어서 해놨다. 어, 나에 대해서만 해놨다라고 했을 때 센서 기술, 다시 말해서 센서를 이용해서 얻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관리하는 거죠. 이 디바이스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 센서를 이용해서 나라는 또는 주인이라는 개념에서 센서, 기- 그러니까 그 이런 어떤 형상의 센서를 형상의 센서를 이용해서 얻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관리하는 거죠. 분석하고 분석하고 관리. 관리라는 분석을 해서 어, 주인이다, 주인이다 생각하면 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오라고자 하는 그 스케줄을 오픈을 어, 모니터를 통해서 오픈을 시켜주고, 주인이 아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센서 기술의 어떤 데이터를 분석했는데 주인이 아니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모니터에 대해서 그것이 나올 수, 나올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런 디바이스 기술, 이렇게 어, 여섯 가지 핵심 기술을 우리가 좀 열 수가 있고요. 아, 아까 얘기를 했지만 유비쿼터스의 대표적인 기술은 뭐예요?
공간 내 핵심 기술이라고 한다면 유비쿼터스의 자, 유비쿼터스, 유비쿼터스의 대표적인 기술, 대표적 기술은 뭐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알에프아이디, 알에프아이디, radio, radio F, Frequency Identification Device, 아니, 저, 어, 아이디, Identification이죠. 그죠? 알에프아이디니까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 이렇게 알에프아이디요. 또 뭐라 그랬어요 아까? 유비쿼터스 Sensor Network 유에스엔 요 기술을 대표적인 기술은 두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 유비쿼터스 Sensor Network, 그 다음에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 뭐 알에프아이디 배울 때 요 영어 내용은 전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유비쿼터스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어, 빨리 어, 칠판 정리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